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피관리의 신.
펑크 각이었는데 까비.
아이, 펑크 안해. 해봤자 순방. 쇼진. <gasps> 점지. 어우, 다 별론데? 이거 먹어야 돼? 별로 안 먹고 싶은데? 공속 15에 방어력 20. 갑니다. 애니 reroll 갑니다. 아유, 허사비 처치도 적용되나? 원래 얘 체력이 몇이었는지 모르겠다. 880이었는 것 같은데 느낌상 890이 좀 애매한데 그죠? 적처치 2회 관여. 그러면 이거 훈련보판의 우마인데? 이 둘만 잡아도 오르나 안 보죠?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제발 제발 제발. 어우 제발. 어우 나이스. 또 올라갔다. 릴리아 나오겠지. 믿는다. 그래, 믿었다고. 이거잖아. 의도치 않은 증강 한 개 이익 더 본다 이거는. 여기다가 이모를 넣으면 이제 두 대 스킬 한 번인가? 룰루도 좋고 에코도 좋은데 둘 다 뺏겨? 지금 요거보다 앞라인 하나가 더 클 것 같은데. 열혈팬이 이거보다 아닌가? 나 판단이 안 되네. 열혈팬일까요? 앞라인 하나가 더. 아, 모르겠다. 죽창으로 가. 죽창. 주고 더 찔러 죽여. 이거 너무 못 키웠는데? 열심히 키워야 되는데 우리 애니. 나중에 열혈팬을 버리고 주문술사를 넣으면 되지 않나? 아, 템 꼬라지. 아으. 아, 이거 애매하다. 주문 올린 거보다 이 애니 사이클? 지금 평타 3방 치거든요? 이거를 2방으로 줄여야 되는 게 큰가? 아, 근데 템이 너무 꼬였다. 피도 54. 아니, 애니 덱이 피관리 잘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앞라인이 내셔를 지금 쓰면 안 되고 오히려 에코 강신 만든다는 생각으로. 피 이거 맞나? 나 반등 절대 안 되는데. 삼성을 찍어도 이제 이거 안 돼. 이거는 reroll 좀 하죠. 지금 징병을 기다릴 시간이 없을 것 같아. 7턴 뒤에 뒤져 있을 것 같아. 뭐든 일단 이성작이라도 해야 돼. 아, 애니 기다리면 삼성이긴 한데 너무 급하다. 일단 내셔 들어와서 다를 거야. 톡, 톡, 톡. 이모가 있어야 되나? 지금 평타 3번 때리거든? 아, 이모 있어야 되나봐. 다르다. 일단 내셔 들어오니까 다르네. 이성작도 했고.
엎치자.
애니 하나 찾고 엎치죠.
찾고 엎치자고? 삼성 확정이긴 해. 아, 아니다, 아니다, 좀 천천히 하자. 되게 진짜 애매하네. 이모로 먹는 게 맞나봐. 주술사로 먹을 게 아니고. 한 대, 두 대, 어? 두 대 나가는데? 이건가? 이거구만! 이때까지 사용법이 잘못됐던 거야. 딜이 와 이란 나오노? 딜 하고 있니? 와, 업 안 쳐서 나왔다, 그죠? 얘 못 쓰겠다. KD 못 쓰겠다, 이거. 아, 아칼리 뭔데, 제발? 내 천사 아칼리 끄지세요. 이제부터 애니 키워야 돼. 이제부터라도 키워야 돼. 무빙으로 피해주고, 그렇지. 오, 난공불락 너무 좋은데? 어차피 얘네들 삼성 못 찍을 거고. 빡치고 3번이다. 일단 자잭 있으니까. 그리고 에코 팔아야 될 느낌이 좀 나긴 해. 지금 이제 템포 빡 올리고. 아, 바드? 무서운데? 애니 한 번씩 1인 타겟 하는데 이게 왜 이런 거야? 4번 이후부터는 2인 타겟. 아, 복잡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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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애니야! 애니야, 슛! 그렇지, 한 번 더! 시계 그냥! 한 번 더 슛! 에코를 버려. 알지? 이렇게 하면 깔끔하긴 하거든요. 그리고 탱커 이제 갈아주면서 딜템 얘 주면서 해보자. 애니 겁나. 오! 앞라인 왜 이렇게 조졌다. 제발 니코야. 강심 니코. 너 강심 니코 총검 지금 힐까지 해주고 있어. 버텨야 돼, 제발. 아유, 제발. 나이스! 나이스! 애니 미치고! 이온 나이스. 강심 하나 더. 좋아. 투강심 좋아. 그냥 앞라인만 버티면 알아서 해줄 거야. 주문술사 필요 없어. 스킬 쓸 때마다 세지니까 스킬 계속 쓰거든. 오, 벌써 죽으면 안 되는데? 하지만 아리를 계속 때려준다면? 아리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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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를.
이런 애들 대비해서 키워왔잖아 우리 아리. 아, 우리 애니 2222? 생각보다 많이는 안 오르네. 오나 이거 템 없으니까 너무 벌어진데. 아, 쓰레쉬 그리고 이성. 아, 이건 안되겠다. 너무 빨리 죽었다. 아닌가? 제발. 아리야, 함 해줘! 아리야, 내 욕해서 미안하다! 그렇지! 아리야! 그거 말고, 그거 말고, 그거 말고! 아, 또! 아, 이거를! 쏘나가? 아, 까비. 내셔, 아리. 아! 암끝해. 근데 얘도 세던데. 니코 그냥 녹아내리는데. 홍검으로 버텨. 아이고. 야, 앞라인이 안 뚫린다, 이거. 이온이 지금 죽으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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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근데 밤끝 있거든? 변수 있거든? 쓰레쉬 안 죽거든? 열혈팬을 이제 버릴 때가 됐지 않나? 열혈팬 두 마리, 이거 쓰레쉬랑 버리면 저거긴 한데, 아.
애니의 쇼진 빠져서 안 돼요.
쇼진 크죠? 가자, 올라가자. 뭘로 가지? 아리? 아리, 보건, 내셔, 라바돈. 나 치감 없지. 치감, 근데 묻힐 사람이 없긴 하다. 내셔를 주문술사 노리자. 이온이 여기까지 닿나? 얘한테 한 번도 안 져봤는데, 소나야. 소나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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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팀 죽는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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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이래 느긋한데, 임마. 그렇지. 찍어주고, 하트 날리고, 그렇지, 이거지! 아, 수호자 애니 괜찮은데? 애니 체력 몇이야? 2400? 생각보다 잘 키우진 못했어. 재즈 이겼고. 와, 애니 미쳤다, 그냥. 들어가고. 끝났나, 혹시? 네가 먹으면 안 될 거 딱히 없을 거. 탱템? 그가 해가지고 그냥 에코템 실어주자. 탱템을 안 먹고 쟤 딜템을 먹네. 요런 느낌. 소나 이성이랑 요릭 이성.
근데 왜 나 쓰레쉬가 더 좋을 것 같냐? 아, 모르겠다. 그래도 5코 이성인데, 그죠? 좌잭이 뭐 쓸데가 없어, 이거. 요릭 보여줘. 초자의 왕이잖아. 어? 근데 그럼 뭐함, 니콜 못 잡. 어? 노래 불렀어. 밤끝 있어? 안 돼! <laughs> 야, 애니덱 이거 개쩌네. 나 처음에 진짜 개 핵망했는데 그냥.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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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야.
Hut 4, hut 2, 4, 3, hut 4, hut 2, 4, 40.